여러분 반갑습니다. 농촌진흥청장 허태웅입니다. 올해로 다섯 번째를 맞이한 애완곤충 경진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일 년간 곤충을 열심히 키우고 직접 경진대회에 참가하기까지 여러분 모두 땀 흘리며 많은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결실이 소개되는 뜻깊은 자리에 저도 함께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 제오 회 대한민국 애완곤충 경진대회 개최를 축하드리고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경진대회를 빛내주신 참가자 여러분, 포럼 발표자, 협회 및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경진대회 개최를 위해 노력해주신 서울특별시 직원 여러분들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농촌진흥청은 치유농업법 시행과 발맞추어 정서곤충을 이용한 치유 프로그램 개발과 치유 효과 검증 연구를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며 작은 곤충이 주는 큰 행복을 전 국민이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참가자 여러분뿐만 아니라 관람하러 오신 분들이 마음껏 보고 듣고 체험하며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곤충에 대한 아름다운 기억과 추억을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